할아버지 할머니, 추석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다고 하루 종일 많이 드시죠? 맛있게 먹는 건 좋은데 과식하면 체하기도 쉽고 며칠 사이에 살도 쉽게 찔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체했을 때 대처법과 명절 음식 먹으면서도 살과 건강을 챙기는 방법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체했을 때는 위를 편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면 위를 데워주고 음식물이 잘 내려가도록 도와줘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오히려 위에 부담이 되니까 천천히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으로 소화에 도움되는 차를 마시면 좋아요. 생강차는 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매실차나 매실청은 소화를 촉진하는 효소와 유기산이 들어있어 더부룩한 속을 편하게 해줘요. 단, 매실청은 당분이 많으니 한두 숟가락 정도만 드시면 충분해요. 배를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십이 분 정도 천천히 돌리듯 마사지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막힌 느낌이 풀려요. 족욕도 도움이 돼요. 따뜻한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십 분 정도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위장 근육이 이완돼서 소화가 빨라져요. 체한 뒤에는 몸을 과도하게 움직이지 말고 가벼운 집안 산책 정도만 해주면 장 운동에 도움돼요. 너무 오래 누워있으면 가스가 차고 더부룩한 느낌이 오래가요. 이번에는 살과 건강을 같이 챙길 수 있는 음식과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밥은 흰쌀밥보다 잡곡밥이나 흑미밥을 선택하면 좋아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당뇨나 살 찌는 걸 막는 데 도움돼요. 채소를 먼저 먹는 습관도 중요해요. 나물이나 샐러드를 먼저 먹으면 위에 보호막이 생겨서 기름진 음식의 흡수를 줄일 수 있어요. 특히 고사리, 도라지, 시금치 같은 나물이 좋아요. 저는 명절에 빠질 수 없지만 기름을 키친타올로 빼고 드시면 칼로리가 훨씬 줄어요. 국물 음식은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국물에는 나트륨과 기름이 많아 붓기와 체중 증가 원인이 되거든요. 송편은 달콤한 설탕이나 꿀이 들어간 것보다는 밤, 깨, 콩 같은 담백한 소로 만든 걸 선택하는 게 건강에 좋아요. 맛있다고 많이 드시기보다는 소량만 드시면서 즐기시면 위에도 부담이 덜하고 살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간단하게 음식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체중 증가와 혈당 급상승을 예방할 수 있고 위장에도 부담이 덜해져요. 여기에 따뜻한 물, 매실청, 생강차, 배 마사지, 족욕을 추가하면 체했을 때도 훨씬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천천히 먹는 습관이에요. 급하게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되고 혈당도 급격히 올라가요. 한 입씩 꼭꼭 씹으면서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소화도 훨씬 잘 돼요. 결국 추석 명절에도 몸을 편하게 하고 건강하게 보내는 비결은 음식 조절, 소화 도와주는 습관, 천천히 먹는 습관이에요. 작은 습관이지만 명절 후에도 몸이 가볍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게 해줄 거예요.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